근데 진짜 오늘은 또 누가 오시려나?
아, 궁금하다.
자, 아, 무서운데. 잠깐만요. 잠깐만, 저 예약자 중에 이름이 장윤정이면
왜?
예?
그럴 일은 없겠지?
에이.
설마.
성함으로 아예 오네.
장윤정 외 두 분.
그러면서 첫 만남 기대하고 있을게요.
예?
설마 장윤정 선배님은 아니겠지?
예, 아이.
그것보다는 이거, 나 이거 너무 궁금한 남자분?
잘 먹어요? 잘 꺾어요?
꺾어요?
잘 넘어져요?
잘 넘어져. 잘 꺾어요는 뭐야?
잘 꺾어요?
잘 꺾어요가 뭘 꺾는다는 거야?
뭐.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이렇게?
손님.
어?
동반이.
우리의 서비스를 이용을 하시는 분이에요.
픽업
아, 픽업 서비스
아, 픽업
픽업 서비스.
있네.
서비스.
유선율님, 친구 나미선입니다.
왜요?
와, 11시 반에 원통 버스 터미널.
충분해.
네, 우리는 바로 픽업을
갔다 와.
잘 모시고 오겠습니다.
원통 터미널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와.
두 번째 손님 모시러 왔습니다.
터미널 너무 예쁘다.
정겨운데요, 좀? 도착해서.
무슨 색으로 해야 잘 보일까? 좀 귀엽게 쓸까?
귀엽게. 아기자기하게.
아, 막 환영합니다 먼저 써야 되겠지? 유선율, 남이소.
님. 귀엽다.
귀엽지? 아, 이 정도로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좋았어.
잘 보여?
아, 너무 잘 보여.
아, 그래? 우리가 뭐 여기 앞에 어디 서 있어야 되지?
어디 있어야 돼요? 아, 이러고 있으면 돼, 그냥?
오, 아니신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시겠죠? 한번 들어가 볼까?
살짝 볼까요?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아, 떨린다. 잠깐만.
이게 문이 또 딴 쪽도 있을까 봐. 많이, 많이 계시네.
안 계시네? 선생님은 아니실 것 같고.
아직 안 오신 것 같죠?
아니면 여기 안에 계실 수도 있나?
아, 매점에 계시나? 안 계신 것 같아요.
유선율님은 아니실 것 같고.
남미소님.
전화를 드려볼까? 여보세요? Hello?
Oui, allô?
Hi, we're here.
Oui, allô?
여보세요? 여기 이쪽이에요. 혹시.
Oh, ah, bonjour. Hi. Bonjour.
아,
Hi.
Ah, oui, c'est moi. Oui, c'est nous, c'est nous.
Vous êtes française?
Oui. Oh, vous parlez français?
Un petit peu.
아, 저희도 한국어 잘해요.
뭐야. 와, 나 소름 돋았어. 아, 진짜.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선율.
네.
나미소요.
나미소.
네.
일단 짐 주세요, 짐.
짐
진짜요? 아니, 너무 무거워요.
괜찮아. 저희 아, 우리가
잘 들어요. 잘 들어요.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좋은데?
오, 날씨가.
가볼게요.
가볼까요?
So special.
전 손태진님 팬이에요.
아, 진짜?
글로벌 손.
생각해보니까 근데 트로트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아, 그 예능 프로그램 보면서 강대성 님이
네.
대성?
날바 날바겠어.
네. 날바 날바겠어.
이거 케이팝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다가
이거 무슨 장르지?
오, 신기한데?
아, 날바겠어, 사랑의 배터리, 뭐 어머나 이런 노래들 듣다가 와, 완전 반했어요. 트로트.
아, 그렇구나.
강대성 시작했는데 마지막에 손태진이.
아, 감사합니다.
와.
민박을 운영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 최선을 다해 모셔보겠습니다.
저희 가면 이제 또 우리 에녹 형하고 신성 형 이렇게 있는데 내일 아마 조식에 대해서 물어볼 거예요.
네. 네. 오, 오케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영어만 쓰시고 그리고 불어만 쓰시고.
좋아요.
오, good idea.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좋아.
완벽하다.
야, 이게 뭐라고 떨리냐? 앞에 나가서 아, 손님 온다.
손님 온다 그러면 여기서
어서 오십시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인제 왔더래요 하면서 딱 나가서. 네. 와, 나는 이거 체크인 처음이라서.
걱정하지 마. 근데 이 순간이 제일 떨린다, 희한하게. 그러게.
야, 근데 진짜 저거.
잠깐만. 뭐 소리 들리는데?
목소리 들렸는데?
오미자.
오신다.
아, 좀 방 넓은 데면 더 좋을 것 같아.
손님 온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이제 왔더래요.
안녕하세요. 짐 주세요, 짐 주세요, 짐 주세요. 네.
아, 예. 예, 세 분이 오신 거 보니까 장윤정님.
아, 네.
어떤 분이 장윤정님이실까요?
아, 제 이름이 장세희, 정원윤, 김수정 해서 장윤정으로.
아. 아, 야. <laughs> 아, 이렇게 인사하시네요?
장윤정으로.
그럼 세 분께서는 친구분들이신 거예요? 아니면은?
저희가 친해진 계기가 탑세븐 덕분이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저희 때문에요?
네.
저희
콘서트 다니다가 이제
친해져서.
콘서트 오셔가지고.
네,
야.
일단 오늘 VIP로 모셔야 됩니다. VIP로 모셔야 되니까. 네.
아, 예.
짜요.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와, 잠깐만.
아, 갑자기 좀 떨린다.
와, 잠깐만.
아, 사람 많은데. 아, 갑자기 좀 떨린다.
어휴, 어휴, 야, 이거 잠시만요. 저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잠깐.
네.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인제 왔더래요. 자, 기다리고 있게.
잠깐만 예, 예.
상황 근데 좀 말씀드려도?
아유, 가방 이렇게 주시면.
저희 그러면
무거운데.
괜찮습니다. 예. 어우, 진짜 무겁다. 야.
조식을 양식이 있고 한식이 있거든요.
아, 양식 하나, 한식 두 개.
양식 하나,
양식 하나, 한식 둘.
네.
저희가 이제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가세요. 네, 가시죠.
와, 멋있어.
먼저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겁나 잘생겼어.
아니, 막 언니 막 이렇게 뛰어다녀요.
어떡해. 이야.
한식과 양식이 있어요. 혹시 어떤 걸 좀 이렇게 원하시는지.
아메리칸 스타일로.
아메리칸 스타일. 그러면은 양식 하나에 한식. 한식. 아, 한 가지 좀 <laughs> 여쭤볼게. 잘 먹어요. 이게 정말 궁금해가지고 혹시 어느 정도 이렇게 드시는지.
전지훈련 가서 공깃밥 한 12공기 정도.
12공기요?
네, 제일 많이 먹었던 게.
우와. 밥솥 두 개 다 돌려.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고.
알겠습니다.
6공기 정도.
아니, 제가 넉넉하게 잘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3공기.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이것도 궁금해요. 잘 꺾어요, 잘 넘어져요. 이게 어떤 내용을 저희가 알고 있으면 좀 좋을까요?
아, 저 혹시 뭐 하게 생겼어요?
레슬링.
레슬링?
혹시 뭐 쇼트트랙?
축구?
야구? 야구 하세요?
골프?
골프?
스모? 두 분이서 유도!
아, 유도! 우리 음식 잘해야 돼요.
그래요.
아니 그럼 한 판으로 그냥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공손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유, 예.
아.
벌써.
그러면 곰치방으로 안내를
예, 모셔드려야 가실까요? 예, 아, 곰치방으로. 예. 잘 못하면은 그냥 바로 그냥 한 판 그냥 뒤집기를 그냥.
세 분, 두 분, 두 분.
청이랑. 어우, 딱 좋다. 일자로 놔볼까요, 한번?
그쪽. 오.
아, 처음 오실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너무 좋네요. 예쁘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딱 좋다.
뭐야, 또 오셨다. 오신 거야?
잠깐만요.
오케이, 지금부터 연기.
내리시고요.
손님 온다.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이제 왔더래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예.
형 도망가는 것 같은데?
Welcome to 장미골.
No,
No English.
No English?
No. France. France, bonjour.
Bonjour. 형 태진이 어디 갔어? 형 태진이.
아, 너무 웃겨.
잠깐만, 일단 그늘로 모실까?
네.
Change the place.
형,
Follow me, please.
형 English도 안 된대요. 형.
그래요?
Est-ce que vous avez de l'eau à boire ici?
아, 저 마시면 그냥 잘라내.
예.
아.
당황한 눈들을 벗어.
여기. 예.
Please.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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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오케이.
어떻게?
태진아.
어디 갔어?
잠깐만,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네가 얘기해 줄래? 내가 welcome drink를.
예?
Welcome drink를
내가 하고 있으니까. 그 Tea, tea, tea. 예, 예, start, tea start.
오케이, 오케이.
형, 빨리, 빨리 스피드, 스피드.
아니야, 천천히 해.
형.
야, 태진아.
네.
너 프랑스어 할 줄 알아? 야, 좀 빨리 talking, talking.
아.
빨리, 빨리.
그 뭐 여쭤봐야 되지? 그 일단 우리가 아침 여쭤봐야 되죠.
조식. Tomorrow breakfast.
네. 내일 혹시 조식 한식 아니면 양식으로?
야, 프랑스어로 해야 된다고.
양식으로 할게요.
아, 양식으로요?
네, 양식으로 할게요.
양식으로 하시고.
양식으로. 네, 둘 다 양식.
괜찮아요.
여기 더워요.
진짜.
네, 너무 더워요.
아니, 한국말.
물이 있으세요?
죄송합니다.
저 영업 안 해요. 저 영업 안 해요. 안 합니다. 나가주세요.
나 아까 차에서 너무 웃겼어. 당황해가지고.
아, 왜? 예. 그래서
형, 태진이도
South Africa에서 오셔가지고
좀 빨리 도와주세요. 빨리 도와주세요.
와, des boissons.
있어,
Ah, ça a l'air tellement bon. Qu'est-ce qu'il y a à l'intérieur?
빨리 설명 좀.
설명 좀 해주세요.
Ah non. C'est de la fraise ou de la pêche? Qu'est-ce que c'est?
Mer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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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ci.
아, 멜로디 이름이 그래서 유선율인 거예요.
멜로디.
아, 멜로디.
멜로디. 멜로디 그리고 원래 이름이 이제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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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디 가가. 라오 라오 랄라라라 랄라라 um마마라 라오바.
모시고 와야 되는 거 빨리 모시고 와야 네.
하여튼 그 인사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멜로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남아공에서 온 가가라고 합니다.
어이구, 이것들 진짜. 어이구.
네. 와, 나 눈물 날 뻔했어. 아.
나도 깜짝 놀랐어요.
와주셔서 너무 아니, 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너무 일단 우리 빨리 모시고 와야 돼.
여기 모셔올 테니까 여기 빨대만.
아, 진짜 놀랬다. 아우.